뭐? 회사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하겠다고?
우리 채린이 태어나고 나서 제대로 놀아준 적도 없잖냐. 어릴 땐 부모와의 연대감과 추억이 중요하다는데 이러다 장인 장모님께 엄마 아빠라 하겠어.
그렇긴 한데 너무 갑작스럽잖아.
야, 가뜩이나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나 이러다 돌연사할까 겁난다. 애한테도 아빠가 있어야지. 난 우리 채린이한테 더 늦기 전에 누구보다 멋지고 좋은 아빠가 될 거야. 그리고 자기 퇴근 전까지 집안일도 싹 다 해놓을 테니까 한 번만 믿어줘라. 자기 혼자 벌어도 우리 셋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잖아.
일단 알겠으니까 그럼 나한테도 생각할 시간 좀 줘.
저놈이 벌써부터 이쁜 건 알아가지고 감히 우리 딸을 눈독 들여? 저걸 그...
안녕하세요.
네? 아, 예.
혹시 저 아이 아빠 되시나요? 그 옆에 남자아이가 제 아들이거든요. 따님이 정말 이쁘네요.
그쵸. 절 닮아서 좀 예쁩니다. 아드님도 미남인데요, 뭘.
그나저나 이 시간에 내 아빠 보기 드문데 일부러 시간 내서 나오셨나요?
아, 제가 집에서 일하거든요. 중간중간 이렇게 아이와 나와서 놀아주곤 합니다.
어머, 멋진 아빠시다. 아이랑 와이프분은 좋으시겠어요?
아, 그게요. 작년에 와이프랑 사별해서 혼자 키우고 있습니다.
어머나, 정말요? 죄송해요. 실은 저도 지난달에 이혼하고 며칠 전 이 동네로 이사 왔거든요. 그래서 여긴 잘 몰라가지고 아직 놀이터만 왔다 갔다 합니다.
저런, 여자 혼자 아이를 키우신다니 고생이 많으시겠네요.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이 동네 소개 좀 해드릴까요? 애 키우는 사람끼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정말요? 저야 너무 좋죠. 그럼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릴게요.
또 컵라면이야?
채린이랑 늦게까지 놀이터에 있었더니 장볼 타이밍을 놓쳐버렸다.
어제도 그제도 그렇게 말했잖아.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지금.
너가 애랑 안 놀아봐서 그래. 진이 다 빠진다 진짜.
물론 애랑 놀아주는 건 좋은데 그래도 좀 이건 아니지 싶어. 집안일도 안 돼 있고 밥도 라면으로 때우고.
아, 내일부터 제대로 하겠다니까. 거 되게 뭐라 하네.
자, 자기야! 아니 지가 약속 어겨놓고 왜 승질이래?
와, 집이 엄청 깨끗하네요.
그런가요? 놀러 오신다길래 급히 치웠네요. 이거 좀 부끄러운데요? 깔깔깔깔.
급하게 치웠는데도 이 정도면 제가 집안일은 한 수 배워야겠네요. 우리 채린이도 이런 엄마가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 실은 저도 그런 생각했었네요. 제 아들한테 채린이 아버님 같은 아빠가 있으면 참 좋겠다고요.
네? 저 정말요?
비록 저희가 알게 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한번 진지하게 만나보는 건 어떠신가요?
아, 그야 당연히 좋죠.
누군가 했더니 얼마만이야 이게?
잘 지냈어? 너무 오랜만이다. 아니, 어제 수진이랑 통화하다가 너가 나랑 같은 동 산다는 얘기를 들었거든.
진짜? 너 갓쇼동 살아?
응, 아들하고 두 달 전에 이사 왔지.
아들하고? 그럼 남편은?
어? 아, 너 소식 못 들었구나. 나 이혼했어.
정말?
그랬구나. 그럼 주말에 우리 집 올래? 같이 밥이라도 먹자.
나야 너무 좋지. 그럼 주말에 갈게.
와, 애가 아들이야? 진짜 잘생겼다.
그치? 내 아들이라 그런지 아주 이뻐 죽겠다. 근데 딸이랑 남편은?
음식 주문한 거 픽업하러 갔어. 우리 남편 일 그만두고 전업주부하고 있거든. 그래서 아이가 남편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서 그런지 요즘 나보다 남편을 더 좋아해.
그래? 쉽지 않은 선택일 텐데 그게 다 네가 능력이 좋아서 그런가 보다.
나왔다.
왔어? 인사해. 이쪽은 내 친...
네? 아, 아니 자기가 왜 여기 있어?
자기야말로 이 집에 왜 있는 건데?
잠깐만, 자기라니? 이게 무슨 말이야? 뭐? 사별하고 혼자 애를 키운다 했다고?
그렇다니까 저놈이 지 딸 틀먹이며 불쌍한 척은 다 하더라고. 못 믿겠으면 이 자식이랑 한 대화 내용이랑 녹취록 전부 보여줄 수 있어.
와, 자기 죽을 것 같아서 회사 관두게 하고 애랑 같이 좋은 시간 보내라고 전업주부 맡겨놨더니 세상에 멀쩡한 와이프는 저세상 사람 만들고 뒤로는 순진한 애 엄마 속에서 호라비인 척하고 다녀? 어쩐지 집안일도 엉망에 저녁밥은 라면만 중에 바람 피우느라 바빠서 그랬던 거였구만.
자기야, 내 말 좀 들어봐라. 내가 지금까지 일만 하느라 너무 힘들어서 잠깐 정신이 나갔었나 봐. 내가 백 퍼센트 잘못한 거 인정하니까 진짜 한 번만 봐주라. 나 반성 많이 하고 있다. 응?
나랑 이혼하면 가족도 잃고 백수 신세일 텐데 이제 혼자 어떻게 살려고 그래? 내 친구한테는 어떻게 보상할 거고?
아이온이라니 그런 무서운 소리 마라. 채린이도 아빤 있어야지. 애가 저렇게 어린데 아빠 없이 키울 셈이야? 채린이가 아빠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너 같은 놈을 아빠로 두니 차라리 없는 게 낫지. 애 성인 될 때까지 다달이 양육비 보내라. 그리고 오늘부터 친정가 했을 테니까 짐 싸고 도장 찍을 준비나 해.
더러운 놈.
아, 이런 젠장. 집에서 하면 호적 팔 텐데 이제 어떡하지? 내 인생 놔잔두네.